안녕하세요. 찹쌀여우입니다. 날씨가 약간 흐리지만 비는 아직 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후에 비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요. 모두 우산 잘 챙겨 오셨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제가 어떤 걸 읽어볼까 하는데 어저께 제가 난자가 생성되는 부분에 대해서 읽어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에 말한 대로 정자는 어떻게 생성이 되고 시간이 얼마 정도 소요되는지 바로 검색을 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자가 생성되는 시간과 과정에 대해서. 이게 뭐 그냥 바로바로 무슨 실시간으로 한 개씩 생기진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자의 생성 과정은 정자 형성이라고 하며 이는 고환 내의 세정관에서 일어납니다. 이 과정은 약 64일에서 72일 정도가 소요됩니다. 정자 형성의 과정은 여러 단계로 나누어지며 각 단계는 특정 세포와 구조적 변화를 포함합니다. 정자 형성의 단계를 보니까 총 난자보다 많습니다. 6단계 정도가 나오는데요. 1단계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1단계 정조세포. 정자 형성은 정조세포로부터 시작됩니다. 정조세포는 고환의 세정관 벽에 위치한 줄기세포입니다. 이 세포들은 체세포 분열을 통해 숫자를 늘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1차 정모세포. 정조세포는 체세포 분열을 통해 1차 정모세포로 분화합니다. 1차 정모세포는 감수 분열을 시작합니다. 3차, 2차 정모세포. 1차 정모세포는 첫 번째 감수 분열을 거쳐 두 개의 2차 정모세포로 나눠집니다. 2차 정모세포는 두 번째 감수 분열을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정자세포. 2차 정모세포는 두 번째 감수 분열을 통해 4개의 정자세포로 나눠집니다. 정자세포는 아직 성숙한 정자가 아니며 원형의 세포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정자 형성. 정자세포는 정자 형성 과정을 통해 성숙한 정자로 변형됩니다. 이 과정 동안 정자세포는 꼬리를 형성하고 핵이 응축되며 세포질이 줄어들고 첨체가 형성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지막 단계네요. 성숙 정자. 성숙한 정자는 세정관을 떠나 부고환으로 이동하며 여기서 완전한 이동성과 기능성을 갖추게 됩니다. 부고환에서 정자는 저장되고 성숙 과정을 완료합니다. 오, 단계가 좀 더 복잡합니다. 뭔가 세포 분열을 막 하면서 그냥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게 꼬리 달린 정자가 아니라 동그랗게 시작해가지고 꼬리를 만든대요. 그리고 이제 전반적인 시간 소요 부분을 보면 정자가 완전히 성숙하기까지는 약 64일에서 72일이 걸립니다. 정자가 성숙한 후에는 부고환에서 약 2주 동안 추가적인 성숙 과정을 거칩니다. 생각보다 많이 긴데요. 그러면은 뭐 이 날짜를 맞춰가지고 이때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뭐가 잘 되는 건가요? 그러면 그 전에는 이제 미성숙해서 뭐가 안 되는 건가?
좀 약간 의문이긴 한데요. 그래서 일단 정자의 구조를 또 보면은 성숙한 정자는 다음과 같은 구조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머리, 중간부, 꼬리 이렇게 나눌 수가 있대요. 그래서 머리에는 DNA를 포함하는 핵과 난자에 침투하는 데 필요한 효소가 있는 첨체가 위치한다고 하네요. 그다음에 중간부는 미토콘드리아가 밀집되어 있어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꼬리는 운동성을 제공하여 정자가 난자에 도달할 수 있게 합니다. 그렇다고 해요. 정자 형성은 남성의 생식 능력이 중요한 과정이며 호르몬, 특히 테스토스테론의 영향을 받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영양 상태는 정자 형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정자든 난자든 모두 건강하고 신체적, 정신적으로 모두 건강해야지 가장 좋다라고 말하는 건 똑같은 것 같고요. 근데 그 성숙 과정 시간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길어서 좀 놀랍네요. 한 달 이상이 걸려요. 그러면은 나중에는 이거를 거치지 않고 매일매일 할 경우에는 나쁜 영향을 줄까? 이게 또 다시 궁금해지는데, 뭐 얼마만큼 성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거를 모아놓고 뭐 매일매일 한다고 했을 때 뭐 조금 조금씩 나오는 건가? 이 부분이 좀 이제 조금 약간 미스테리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더 이것저것 검색을 해서 가장 흡족할 만한 답이 나오는 거를 찾아내면 그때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점심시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지금 이미 드시고 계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조금 있다가 다시 점심을 드시러 가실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럴 텐데요. 오늘 같은 날 다시 한번 시원한 한잔 하시면서 하루를 이제 마무리 어떻게 지어볼까 생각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당신 겁니다. 찹쌀여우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궁금증을 다시 안고 다시 만나요. 안녕.